이제 컴퓨터 그래픽은 영화 산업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핵심 기술이 되었습니다. 씨지만 있으면 어떠한 세상으로도 갈 수 있고 어떠한 초능력도 만들어낼 수 있죠. 하지만 CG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허공을 보고 놀라고, 아무도 없는 허공에 대고 싸우고, 손발이 오그라드는 민망한 연기를 해야 하는 건 배우들의 몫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은 CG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 영화 촬영의 뒷얘기를 살펴봅니다. 컴퓨터 그래픽이 영화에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한 건 천구백구십삼 년 쥬라기 공원부터였습니다. 이 영화를 기점으로 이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캐릭터들이 영화 속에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절대 사람이 아닐 것 같은 캐릭터들도 이렇게 대부분은 사람이 모션 캡처 수트를 입고 연기합니다. 각종 영장류는 물론이고 개를 사람이 연기하기도 하는데요. 모션 캡처의 장인이라 할 수 있는 앤디 서키스는 이 기술로 영화사를 설립하고 직접 감독을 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일반적인 사람의 체형과는 다른 독특한 캐릭터를 연기하다 보면 참 민망한 장면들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다른 배우들보다 키가 커야 하는 경우에 이렇게 의족을 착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이런 의족을 착용하면 걸음걸이가 부자연스러워져서 짧은 이동거리에서는 이렇게 바닥에 받침대를 놓기도 합니다. 좀 더 쉬운 방법으로는 머리 위쪽을 길게 할 수도 있겠죠. 백칠십팔의 조시 브롤린이 이 미터가 넘는 타노스를 연기하면서 대부분의 장면에서 이렇게 타노스의 얼굴을 머리 위에 달고 촬영했습니다. 아무리 명배우라 해도 이런 상대역을 앞에 두고 진지한 장면에서 웃음을 참고 연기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죠. 비슷한 키의 쉬헐크도 같은 방식으로 촬영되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이 영화에는 실제 쉬헐크와 비슷한 피지컬에 이 미터가 넘는 대역 배우가 쉬헐크를 대신하기도 했습니다. 마블 세계관에서 팔 년 넘게 헐크를 연기해온 마크 러팔로는 멋진 코스튬을 입은 동료 배우들 사이에서 내내 모캡 슈트로 불리는 이 회색 쫄쫄이를 입고 촬영해야 했는데요. 다 같이 쫄쫄이를 입는 영화라면 조금 덜 하겠지만 항상 혼자서만 이런 모습인 건 왠지 더 민망할 것 같죠. 이런 민망함은 상대 배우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특히 사랑의 기운이 감돌아야 하는 로맨틱한 촬영에서 남자 배우가 이런 모습으로 등장한다면 정말 난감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썸네일들 유튜브에서 가끔 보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에도 이런 썸네일로 장사가 꽤나 잘 됐던 영상이 있었는데요. 사실 유튜브에 나오는 대부분의 그린맨 썸네일은 가짜로 합성된 이미지가 많습니다. 하지만 puppet master로 불리는 이 사람들은 실제로 영화 촬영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실제 배우와 컴퓨터 그래픽이 상호작용을 해야 하는 부분에서 puppet master들이 동원됩니다. 단순하게 CG 캐릭터의 일부를 대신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배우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의 역할이 주를 이룹니다. 이천구 년 아바타에서 거대한 나비족 네이틀리가 인간 제이크 설리를 들어올리는 이 장면. 이 장면에서 설리를 들어올리는 건 CG 캐릭터가 아니라 두 명의 puppet master들이었습니다. 슈퍼맨 리턴즈에서는 바람에 날리는 망토의 움직임을 이렇게 두 명의 puppet master들이 세심하게 조정했는데요. 슈퍼맨 촬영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망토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헨리 카빌이 연기한 맨 오브 스틸부터는 망토 없이 촬영해서 거의 대부분의 장면에서 망토는 컴퓨터 그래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스티스 리그 촬영 당시 헨리 카빌은 먼저 촬영 중이던 미션 임파서블의 계약 조건 때문에 콧수염을 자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스티스 리그의 제작진은 일부 장면에서 콧수염을 기른 채 촬영을 하고 씨지로 수염을 일일이 지우는 방법을 선택했는데요. 덕분에 여러 장면에서 슈퍼맨의 얼굴, 특히 입술 부분이 어색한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만약 씨지를 쓰지 않았다면 이런 슈퍼맨이 되었겠죠. 비슷한 에피소드가 옆 동네 마블에도 있었습니다. 어벤져스 일 편 마지막에 보너스 영상으로 등장하는 이 슈아마 장면, 여기에서 유독 캡틴은 아무것도 먹지 않고 얼굴을 손으로 가리고 있는데요. 당시 설국열차 촬영 때문에 수염을 기르고 있는 상태여서 이 장면에서는 차마 얼굴을 들지 못했다고 전해집니다. 슈퍼맨처럼 사람이 날아가는 장면에서도 puppet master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날아가는 장면은 와이어를 이용했었지만 거추장스러운 와이어 때문에 여러 제약이 있었는데요. 요즘에는 이런 문제를 해결한 튜닝 포크라는 장비를 사용합니다. 포크처럼 생긴 장비에 배우의 허리와 엉덩이를 연결하고 반대편에는 무거운 추를 달아서 puppet master들이 직접 조종하는 장비인데요. 날아가는 중에 허리를 들거나 방향을 바꾸는 유연한 동작들이 가능해졌고요. 다양한 동작이 하나의 장면에 조합된 롱테이크 촬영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CG 촬영을 위한 숨은 노력들이 최종 결과물에서는 거의 쓸모 없게 되는 장면도 많이 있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말의 모습을 표현한 이 장면. 이 장면은 무려 다섯 명의 puppet master와 가마 모양으로 특별히 제작된 장비, 이 장비를 연결하는 와이어까지 동원돼서 촬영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영화에서 사용된 부분은 단지 이 머리 부분뿐이었는데요. 머리를 제외한 전체 몸이나 망토, 말과 병정, 주변 배경까지 모두 씨지로 만들어졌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얼굴만 따로 촬영해서 합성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이렇게까지 촬영을 했을까요? 호빗 이 편에서 등장한 드래곤, 스마우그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스마우그의 목소리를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연기했다는 건 너무도 잘 알려진 사실이죠. 그런데 단순히 목소리만이 아니라 모션 캡처도 본인이 직접 했습니다. 그것도 동작만이 아니라 표정까지 사용하는 일명 퍼포먼스 캡처 방식이 사용되었습니다. 회색 쫄쫄이와 얼굴에 스무 개가 넘는 마커를 표시하고 표정을 담을 수 있는 카메라까지 장착한 뒤에 정말 혼신의 연기를 다했는데요.
I kill wherever I please, and none can stop me.
수차례의 리허설과 재촬영을 거친 이 퍼포먼스 캡처는 실제로 영화에 사용되지는 않았습니다. 드래곤의 움직임을 인간의 동작만으로 표현하기 어려웠기 때문인데요. 결국 컴버배치는 모션 수트가 없는 상태에서 대부분의 녹음을 다시 했고요. 표정 연기의 레퍼런스를 위해서 일부 재촬영을 하긴 했지만 실제 스마우그의 애니메이션은 컴버배치의 혼신의 힘을 다한 연기를 참고해서 애니메이터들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I am fire! I am death! All must burn! Burn it must! All will turn to ash and dust!
지금까지 보여드린 영화들은 일부 장면에서만 컴퓨터 그래픽을 사용하지만 이 영화는 애니메이션도 아닌데 백 퍼센트 씨지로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아바타인데요. 이번 아바타 물의 길을 보면서 정말로 궁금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차피 다 씨지인데 왜 배우들이 실제 물속에 들어가서 그것도 산소통도 없이 숨을 참아가면서 모션 캡처 연기를 했던 걸까요? 다음 시간에는 아바타의 수중 촬영의 비밀을 알아봅니다. 지금까지 빨간도깨비였습니다.